웹툰 작가 기안 팔십사가 댄스 크루 홀리뱅 리더 허니제이의 결혼식에 참석했다. 기안 팔십사는 십구일 행복하셔요 허재님. 가정의 사랑과 번영이 가득하시길이라는 글과 함께 두 장의 사진을 공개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기안 팔십사와 허니제이, 허니제이 남편의 모습이 담겼다. 기안 팔십사와 허니제이는 엠비씨 예능 나 혼자 산다 무지개 회원으로 만난 사이. 기안 팔십사는 허니제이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했다. 이를 접한 허니제이는 오빠 와주셔서 감사해요라고 화답했다.